먼저 생각나는 음식이 있습니다. 바로 삼겹살이죠. 지금이야 누구나 쉽게 즐기는 부위지만 사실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닙니다. 요즘엔 다양한 숙성 방식도 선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. 이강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굽는 판은 달라도 인기만큼은 한결같은 삼겹살. 특히 봄철이면 왠지 더 많이 생각나는 음식입니다.
황사나 뭐 미세먼지 이런 게 많아가지고 또 삼겹살이 이 중금속 배출하는 데 좋다고 그래서 평소보다 더 자주 찾게 되는 것 같아요.
삼겹살이 언제부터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았는지는 의견이 분분합니다. 천구백삼십 년대 조선 요리 제법을 보면 삼겹살이 돈육 중에 제일 맛있는 고기라고 기록돼 있고, 천구백오십구 년 신문에 저녁 식단으로 삼겹살을 추천하는 기사가 있기는 하지만 사실 삼겹살은 한때 찬밥 신세였습니다. 냉장고가 많지 않던 시절 상할 염려가 있어 잘 먹어야 본전이라는 말까지 들었습니다. 그러다 천구백육십 년대 일본으로 돼지고기를 수출하고 남은 삼겹살이 널리 퍼지게 된 겁니다.
천구백칠십 년대 우리 친구들하고 술 한잔 할 때도 삼겹살을 먹었는데 지금도 뭐 친구들 모이면은 뭐 주머니 사정 봐서 삼겹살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
대표적인 서민 음식이지만 가격이 많이 올라 금겹살로 불리기도 합니다. 먹는 방식도 다양해져서 와인 숙성이 한참 유행하더니 이제 쇠고기에나 쓰던 드라이 에이징 삼겹살도 나왔습니다.
이에서 오 주 정도 공기 중에 그대로 두어 말리는 과정을 말합니다. 어, 자연 숙성을 시키며, 시킴으로써 육즙이 응축되어 어, 탁월한 맛이 납니다.
기름이 적어 연기가 많지 않은 게 특징입니다.
느끼하고 기름기가 많아서 여자들이 먹기 좀 부담스러운데 드라이에이징 삼겹살은 어, 쫄깃쫄깃하고 담백하고 육즙이 많아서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
옷에서 냄새가 많이 나는데 여기는 그런 냄새도 없는 것 같고, 또 특히 저같이 안경 쓴 사람들은 기름이 많이 껴서 안경 닦는 것도 아주 어, 좀 불편했는데 그런 것이 없고 아주.
서민의 애환을 담은 삼겹살이 시대에 따라 새로운 맛으로 변화를 거듭하고 있습니다. 와이티엔 이강진입니다.